아이, 미소천사.
아니, 일단 이거만 찍고 있다가.
짠! 지금 오늘은 3일차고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철원에 있는 호텔에서 잠을 잤어요. 커피. 이거 걸을 때 먹으려고 샀는데 지금 먹으면 돼지 같아?
먹어보고.
<laughs> 답정너.
야, 답정너 아니었어?
돼지 같아?
아, 진짜 화장실을 못 가니까 너무 답답하네.
나도. 이거 똥배 어쩔 거야. 안 그래도 배가 많이 나와 있는데. 은근히 스트레스야. 슬리퍼를 못 신어. 그래서 나 한여름에도 양말에 운동화.
맞아.
그래서 막 샌들 이런 것도 못 신고.
샌들 필수지.
아니 근데 막 가죽이고. 우와. 우와. 아. 잠깐만요. 잠시만. 3일째. 짠, 오늘 3일차. 저거 찍지 마세요. 너무 좋아.
날씨가 너무 좋아요. 여기 지금 우리밖에 없어. 정희 씨, 어디 걸어요?
저 지금 DMZ길 걷고 있어요.
외부는 찍으면 안 되죠? 여기는.
저는 이거 야로 우연히 이렇게 만났어요. 아, 브리핑 잘하는데? 아니, 자세요.
감사합니다. 우와! 간짜장 시킬걸. 계란 후라이였다. 귀여워.
간짜장 계란 후라이 줘.
찾길 S래. 오, 저기 강 보이는 거 보이세요? 저게 임진강?
맞죠?
네, 진짜 되게 예쁘다. 우리 그거 우리의 마크는 아니야. 수정 왜 갑자기 앞으로 왔는겨?
들어서 항상 앞으로 걸어가 주시면 끝! 끝! 뭐지? 뭘까? 궁금하다. 뭐 찍을까? 그냥? 네.
하이야. 끝까지 안 해. 아, 예쁘다. 아, 너무 예뻐.
너무 예뻐.
햇살이, 아, 잠깐만, 햇살 어떻게 하지? 이렇게.
아, 너무. 나 눈부셔.
아, 눈부셔.
눈부셔서 안 돼. 눈부셔, 그래도.
안 보여. 이렇게 하나?
아야야야야. 그래도 눈부셔. 참아. 내가 가린다. <laughs> 내가 가린다.
에이, 실패.
실패다. 딱 언니.
아, 오늘 셀프 텐트. 이게 텐트인가? 이건 뭐예요?
이거는 텐트.
아, 이게 텐트구나.
매트.
아, 이게 아. 오.
그러면 이 다 하는 건 봐주고.
안녕.
내 거는 우리 어저 샘플로.
정이 되게 공주님 방처럼. 네. 따봉. 삼각대. 지금 여기는 텐트 안. <laughs> 지금 내 짐을 되게 개판 죽여놓고 씻고 왔어요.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갈 건데 어떡해, 나 조명이 없어서 하나도 안 보여. 아우, 조명 가져올걸. 엄청 고민했는데 이삿짐 안에 못 찾아가지고. 쿠팡에서 산 5만원짜리 이거 안에 뭐야? 안에 들어가 볼게. 야!
오늘은 3일째, 아니지 4일째 마지막 날 2시간 걷기. 너무 예쁘다.
쳐다보지 않는다. 외면한다, 정상을.
오늘은 마지막 날이에요.
묘비가 있어. <laughs> 돌렸는데?
이런 길을 계속 걷고 있어요. 너무 예쁘다.
자, 그러면 수정이 뛰어오네.
임진강이요.
하지마, 의식하지 마.
저기 보자.
어차피
우리 들러리.
아니, 뒷모습.
됩니다.
서 있어. 뱀 서 있어.
너무 많이
3박 4일 끝.
그 엄마들이 그러는데.
자, 고생하셨어요. 안녕.
고생하셨습니다.
3박 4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 <laughs> 자, 여기 안녕해주세요. 자, 안녕. 고생 많았어요.
드론이다, 인간 드론이다.